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난주 수요일이었죠. 드래프트, 신인 드래프트가 있었고 한화이글스에 대해서 제가 많은 이야기를 항상 해오지만 결국은 드래프트에서 착실히 좋은 젊은 선수들을 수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드래프트의 총평은 전문가들의 평가 역시 대략 삼성 라이온즈가 굉장히 좋았고 그 다음은 한화이글스의 드래프트가 좋았다라는 평가가 많이 들리고 있죠. 솔직히 드래프트의 결과는 지금 뭐 5일 지났는데 지금 드래프트의 결과가 좋네 마네를 이야기하기는 힘들죠. 한 5년 정도는 기다려봐야 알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선은 세간의 평이 나쁘지 않고 특히 2라운더로 뽑혔던 고교 최고의 장타력을 갖춘 한지훈 선수를 우리가 3라운드 초반에 뽑을 수 있었고 고교 최고의 내야 수비를 갖춘 배승수 선수 역시 들은 3라운드를 예상을 했었는데 4라운드를 우리가 뽑을 수 있었다라는 건 지금까지 이제 작은 육각형 선수들을 많이 뽑았던 한화이글스인데 오히려 어떤 하나의 특화된 장점을 갖춘 야수들을 뽑았다라는 부분에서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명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우주 선수를 뽑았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이번 드래프트는 아주 성공적이었다라고 생각해요. 물론 우리가 뭘 한 건 없죠. 그냥 지난 시즌에 9위를 했기 때문에 이 정우주를 얻을 수 있었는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러닝메이트인 정현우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 정우주 선수를 우리가 꼴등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역대급 재능을 가진 투수를 우리가 데려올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운이 좋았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이 정우주 선수는 공도 빠르지만 고3 때 성장세가 굉장히 가파랐던 선수거든요. 지난 시즌 김택연 선수가 그랬어요. 이런 부분에서는 실제로 김택연 선수와 비교하는 분들도 많기도 하고 선발 투수로 본인은 쓰임새를 받기를 원한다라고 했는데 분명히 이 선수는 그대를 하게 되는 선수임에는 분명하다. 고교 시절의 기록을 보면 45와 3분의 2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은 1.57, 탈삼진이 무려 80개입니다. 그러니까 아웃카운트를 총 한 130개를 잡는데 그 중에 80개가 삼진이었다라는 거는 고교 레벨에서는 이 선수의 공을 제대로 치는 타자가 거의 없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4사구가 25개, 역시나 고교 레벨에 있는 선수들 중에서 공 빠른 선수들은 아무래도 제구력의 불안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이 선수가 언제까지 이 제구력 문제를 해결해낼 수 있을지가 가장 큰 관건이 되겠고, 역시나 이렇게 공이 빠른 선수들은, 이렇게 구위가 좋은 선수들은 제구를 잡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최대 comparison은 당연히 안우진 선수.
꼽아봤습니다. 실제로 공 빠른 선수들, 우완 투수들은 안우진급의 성장을 하게 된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2라운드입니다. 권민규 선수인데 사실 저는 키움이 당연히 권민규 선수 혹은 심재훈 선수 중에 한 명을 가져갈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의외라고 할 수 있었던 염승환 선수를 픽을 하면서 그렇다면 권민규 아니면 툴가이 내야수인 심재훈 선수, 이 둘 중에 한 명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위치에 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누구를 뽑을까 궁금했었는데 당연하다는 듯이 이제 권민규 선수를 뽑았어요. 이 선수는 즉시 전력감으로 좌완 불펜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 선수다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 이글스의 왼쪽 날개가 되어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요. 장기적으로 보면 선발 투수로까지 쓸 수 있는 선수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변화구가 굉장히 좋고 기본적인 투수로서의 기본기가 좋다. 투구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투구폼 자체가 어느 정도는 완성이 된 선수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1라운드까지도 거론이 되었던 선수예요. 실제로 KT 위즈가 1라운드 9번 픽에서 이 선수를 뽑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많았었는데 그러지 않으면서 한화이글스가 뽑을 수 있게까지 되었습니다. 구위가 막 엄청 좋은 선수는 아니지만 당장의 평가는 조동욱 선수보다도 높습니다. 고3 시절의 기록이 44와 3분의 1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1.40이고요. 상당히 안정적이죠. 삼진이 45개, 이제 고교 레벨에서 삼진이 그렇게 많은 정도는 아닌데 4사구가 11개, 그리고 최근에는 제구가 더 좋아진 모습을 보여줬다. 그래서 고교 레벨에서 제구력은 가장 좋은 좌완 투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Comparison은 불펜으로 뛸 시에는 함덕주 선수 정도, 그리고 선발로 나오면 지금 뛰고 있는 선수 중에 윤영철 같은 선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갖춰져 있고 만들어진 모습만 보면 황준서랑 비교해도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는다. 물론 황준서 선수는 체력 이슈라든지 제구력이 갑자기 나빠진 부분이 있는데 권민규 선수는 그런 부분에서는 오히려 더 좋은 측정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는 황준서의 포텐셜도 굉장히 여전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3라운더인 한지훈 선수 한번 살펴보죠. 이유래 선수와 함께 포수 최대어 중에 한 명이었던 한지훈 선수가 사실은 이제 많은 전문가들은 2라운드에서도 뽑힐 수 있는 선수다라고 점쳤었는데 22번 픽까지 내려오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픽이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최재훈 선수 이후에 어떤 공격력을 갖춘 포수 유망주가 살펴보면 지금 장규현, 허인서 정도였는데 여기에 이제 한지훈까지 더해지면서 한화이글스의 유망주 포수 depth는 상당히 두텁게 갖춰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현대야구에서는 포수의 공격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하면 framing이 이제 가치가 없어졌죠. ABS가 도입이 되면서. 그래서 어깨가 어느 정도 강하면 포수의 공격력도 굉장히 중요해졌다. 외야수 포지션으로 변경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우선은 아마도 그렇지만 포수 쪽으로 경쟁을 일단 해볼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본인 스스로도 포수 포지션에 대한 욕심을 드러냈고요.
김경문 감독이 아시다시피 포수 출신이기 때문에 이 허인서라든지 한지훈 같은 젊은 선수들의 성장을 어떻게 이렇게 이끌어낼 수 있을지가 기대가 된다. 거포 유형의 선수이기도 하고 아직은 바로 프로 레벨의 변화구 대처는 쉽지 않을 거다. 왜냐하면 컨택 능력이 조금 약점으로 꼽히는 선수이긴 합니다. 하지만 투구 속도 자체는 고교 레벨 최상위권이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고교 3학년 시절 성적 보시면 타율은 3할 4푼 9리, 홈런 3개 때려냈고요. OPS도 1.044, 장타율이 0.62 넘어가는 상당한 장타력을 갖춘 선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최대 comparison은 이 선수는 박동원 선수, 얼굴도 뭔가 박동원 선수랑 굉장히 비슷해요. 자, 4라운드 배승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함수호 선수를 뽑지 왜 배승수 선수를 뽑았냐라고 이야기를 하시지만 이 선수 고교생 중에 최고의 수비 능력을 갖춘 선수예요. 근데 유격수까지도 가능한 선수고, 우리가 박준순 선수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 선수가 이 선수 때문에 유격수에서 밀려서 이루수 수비로 간 선수죠. 그렇다라는 건 이 선수의 수비력이 굉장히 출중하다. 당장 내년부터 프로 1군에서 백업 수비수로 쓸 수도 있다라는 평까지 들릴 정도예요. 스피드도 나름 준수해서, 그리고 야구에 대한 센스가 굉장히 좋은 선수다. 그래서 여전히 이 픽은 훗날 이제 함수호를 뽑지 않은 부분이 어떻게 우리에게 돌아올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배승수 선수는 충분히 뽑을 수 있는 순번에서 뽑은 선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과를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기가 상당히 탄탄한 선수다. 고교 시절 타석에서의 기록은 타율은 3할 1푼, OPS는 0.875인데 사실 이 선수는 수비가 더 강점인 선수라 수비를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라운드는 대구 상원고의 이동형 선수입니다. 좌완 투수고요. 사실 이 선수도 조금 일찍 뽑힐 것이 유력했는데 나름 좋은 순번에 뽑았다라는 평가가 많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좌완 투수가 한화이글스는 마땅치 않은 상황. 한화의 지난해 황준서, 조동욱 선수가 합류가 되었었는데 올해 이제 권민규와 이동형까지 양쪽으로 이제 조금 확보가 되면서 앞으로 이제 한화이글스의 좌완 depth가 조금 더 갖춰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고요. 이 선수는 고등학교 2학년 때 투수를 시작했어요. 우리가 문동주 선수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투수를 조금 나중에 시작한 선수들은 성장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시면 되고 어깨도 싱싱하다. 그래서 구속이 엄청 빠른 선수는 아니지만 RPM이 상당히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55와 3분의 2이닝을 던지면서 평균 자책점은 2.57, 탈삼진은 50개, 4사구가 역시나 조금 많죠. 21개를 기록을 했습니다. 6라운드도 이제 투수였습니다. 우완 투수 박상현 선수, 안산공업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될 선수죠.
이 정도부터는 사실 이제 취향으로 드래프트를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불펜 자원을 수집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배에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던 에이스 투수였고 피지컬이 굉장히 좋은 선수고 당장 구속이 막 엄청난 투수는 아니지만 사실 6라운드에 뽑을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숙성이 된 이후로 써먹으려는 심산인 것 같습니다. 고교 시절의 기록은 36과 3분의 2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1.95. 하지만 역시나 이 선수도 4사구가 많은 선수다. 결국은 이 신인 선수들, 특히 고교를 졸업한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들은 제구를 얼마만큼 잡느냐가 가장 중요한 성패를 좌우하는 요소라고 볼 수 있겠어요. 7라운드는 이제 내야수 이지성 선수입니다. 라온고등학교를 졸업할 예정이고요. 한화는 지금 유격수 포지션이 약점입니다. 사실 지금 뭐 이도윤이라든지 하주석이라든지 이런 주전 라인업도 타 팀에 비해서 강하지가 않은데 2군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송호정이라든지 이민준 선수, 지금 상무의 박정현 선수도 있죠. 역시 뭔가 딱 주전 자리를 꿰찰 수 있는 NC의 김주원 선수 같이 이런 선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라온고의 이지성 선수에게도 그런 모습을 기대하는 것 같고, 뭐 배승수 선수도 성장 가능성을 이야기했으니 반드시 유격수 포지션에서 붙박이 주전 어느 팀과 붙어도 이제 경쟁력을 보일 수 있는 선수를 키워내야 되는 한화이글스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이지성 선수의 고교 시절 기록을 보시면 타율은 3할 2푼 1, 2, OPS는 0.837입니다. 8라운드는 홍대의 얼리 픽으로 나왔습니다. 얼리 픽은 뭐냐면 졸업을 하기 이전에 드래프트 신청을 한 선수예요. 엄상현 선수이고 대학 시절 투수로 전향을 했고 150km 이상을 던지는 선수다. 마찬가지죠. 이제 포텐셜을 보고 픽을 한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고, 빠른 공을 던지기 시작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에 대한 기대감도 가져봄직합니다. 자, 9라운드에 인창고의 사이드암 투수 엄요셉 선수입니다. 36이닝 동안 ERA 3.25, 4사구가 18개, 4사구, 이 제구력이 아직 불안한 선수고, 한화이글스가 지금 강재민 선수가 군입대에 해 있는 상태인데 어쨌건 이 사이드암 투수도 성장을 시켜야겠죠. 뭐 우리가 2차 드래프트에서 데려온 배민서 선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불안정한 모습이기 때문에 이 불펜에서의 다양성을 조금 추구하고자 이 엄요셉 선수를 픽을 한 것 같습니다. 역시나 뭐 이 하위 라운드 픽은 긁어보는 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0라운드는 북일고 우완 투수 최주원 선수인데요. 구속이 조금 올라가고 있는 선수고 150km도 최근에 좀 찍어봤다라고 합니다. 35이닝 동안 2.31 평균 자책점이고요. 44개의 탈삼진, 4사구가 27개, 볼넷이 너무 많죠. 하위 라운드에 뽑힌 선수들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선수가 만약에 제구를 잡게 된다면 그런 어떤 성장 가능성을 보고 뽑은 픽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저는 이 11라운드에서 뽑은 동원과학기술대학교의 중견수 이민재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있습니다. 황영묵 시즌2가 될 수도 있는 선수다. 그래서 한화이글스가 아시다시피 외야수 자원이 여전히 이제 경쟁을 하는 구도인데, 이 선수는 대학리그에서 타율이 무려 4할 4푼 6리였고 99타석에서 홈런을 7개나 때려낸 장타력을 갖춘 선수예요. 물론 이제 대학리그가 고교리그에 비해서는 수준이 조금 낮기는 합니다만, 우리가 이제 독립리그에서 날아다니면서 좋은 어떤 절실함을 보였던 황영묵 선수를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이 선수는 약간 그런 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교 시절에 부족했던 부분을 대학 시절에 정말 열심히 노력하면서 극복을 해준 선수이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되고, 당장 주전 경쟁을 펼칠 수도 있는 선수로 지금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러니하게 또 11라운드에 뽑은 선수고 유일한 대졸 선수이지만 이 선수에 대한 기대감도 또 가져보는 것이 재밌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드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정당한 평가는 5년 후쯤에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5년 전인 2019 드래프트 어땠는지를 한번 평가를 해보면, 제가 이제 타 팀과의 비교를 해봤습니다. 원태인을 1차 지명으로 뽑았고 2차 4라운드에 지금 백업 포수인 이병헌 선수를 뽑았던 삼성이 가장 2019 드래프트를 잘한 팀이었다고 보고요. 그 다음이 이제 한화이글스인 것 같아요. 노시환 선수가 2차 1라운드에 한화이글스에 왔죠. 물론 뭐 유로결이라든지 변우혁 같은 선수들은 좀 실패한 부분이 있지만, 그 다음은 LG 트윈스가 정우영, 문보경 선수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고승민 선수를 뽑은 롯데자이언츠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노시환 선수가 뭐 올 시즌 부침을 겪고 있지만 홈런왕 타이틀까지 가져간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놓고 보면 2019 드래프트는 한화이글스가 나쁘지 않은 드래프트를 했다라고 보고, 과연 이제 이번 시즌 드래프트에서 몇 명의 선수가 1군에서 살아남아서 한화이글스의 전력의 보탬이 될 수 있을지를 차분히 좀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